원앙마고요. 첫수로 중앙을 열었고요. 저는 양쪽 열어주면 됩니다. 포 같이 가면 되고요. 상 올라가면 되고요. 마도 올라가고요. 다 올려서 두시는 스타일이네요. 포 넘고요. 여기 양득하겠다고 오니까요. 일단 올려주고요. 잡고 여기 눌리니까요. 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전 4를 올려서요. 상장을 부르면 옆으로 피해야 돼요. 잡으면 또 상장 오죠. 그때는 차로 못 잡습니다. 마가 있어서. 그죠? 제가 지금 장군 불러서 누르면요, 조금 안 좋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나와야 되고, 저는 4를 올리고요. 이제 상장 오면 피해야 돼요. 그죠? 하나는 잡을까요? 이때는 피해 줄게요. 아, 올릴까요? 올려도 되긴 하는데, 그냥 피하겠습니다. 내려가서 마달라 그러면요, 같이 달라고 하는 거 있고, 마가, 이쪽으로 피할까요? 이쪽 괜찮네요. 여기는 왜 주죠? 잡고요.
장군 한번 부르고요. 포 뒤로 한번 오고요. 상창 부를 때 마가 포를 잡으니까요. 뒤로 한번 와주고. 마가 이렇게 가서 잡으면 되죠. 그런 수 있고요. 또 달라고 가고요. 상 달라고 가고요. 잡혔네요. 잡으면 차로 못 잡죠. 포가 있어서. 잡고요. 아, 상이 좀 좋은 데 가고 싶은데 일단 이렇게 피하고요. 와, 여기 공격 좀 매섭네요. 잡으면 잡을 때, 그죠? 이 공격이 상당히 매섭습니다. 이거를 잡으면 마로 잡을 때 포로 잡을까요? 일단 여기 잡고요. 상졸대 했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마가 하나 둘 가려고 했는데 마가 여기 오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 산길입니다. 와, 차로 그냥 엄청난데요. 이건 생각도 못한 수네요.
아, 이거 좀 위험해요. 잡으면은 마가 들어온다. 근데 포 다리를 좀 끊긴 해야 되는데요. 그쵸? 이건 좀 생각해 볼게요. 위험합니다. 잡으면은 마가 들어올 때요. 마가 여기를 잡으면서 문제가 생기는데, 잡는다. 마가 온다. 이때 차 가서 지키면 일단 잡고요. 아, 와, 이것도 안 잡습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왕이 올라가요. 마가 여길 잡으면요, 이렇게 잡고 포가 돌아가면요, 안 돌아가면 잡고요. 돌아가면은 이걸 포로 잡을 수도 있는데요. 여길 잡을까요? 여기 포를 잡고요. 돌아오고요. 여기를 이제 마도 지켜주고 포도 지켜줘서요. 공격이 들어올 수가 없네요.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차가 포 달라고 못 오죠. 막일이라서요. 뭐 붙여서 한번 해주고, 마가 여기 못 오게 하고요.
한 칸 가서 이렇게 올 수 있는데요. 그냥 한 칸 가면 천궁해도 됩니다. 차가 여기 잡으면 되고요. 이거 잡아야 돼요. 이쪽으로 가죠. 그럼 포 잡히죠. 마포대 하면은 이제 공격할 게 아예 없죠. 그런 상황이고. 여기는 이제 나오면은 마로 잡으면 되니까요. 이쪽은 못 나오고. 마포대 하면 끝납니다. 이제 못 잡죠. 포도 못 넘고요. 이렇게 하면은 뭐 피할 수도 없고, 이렇게 장군에 올라올 때 또 장군에 뭐 끝나겠죠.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원악마였습니다. 첫 수로 여길 열었고요. 포 넘고, 이거 다시 씌우러 오잖아요, 보통. 그냥 포 따라가면 돼요. 그러니까 원악마에서 처음에 중앙에 졸부터 첫 수로 열면요, 분명히 농포로 차를 잡겠다 이런 수인데요. 그냥 다 열고요. 같은 방향으로만 놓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마가 이쪽에서 올라오면요, 이쪽만 올라가면 되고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가면 돼요. 이렇게 진행하고요. 다 올렸습니다. 가고 잡고요. 잡고 피했고요. 만 내려오고 마달라고 가고요. 상 그냥 잡아가지고요. 점수 앞서고요. 잡고. 와, 차로 여기에서 포 잡으러 오는 줄 몰랐네요. 일단은 포 못 돌아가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으면요, 이렇게 지키려고 했어요.
이렇게 해주고, 포장 부르면은 잠깐 이렇게 버텨야 되나요? 약간 위험하긴 하네요. 미는 건 안 되죠. 마로 잡으니까. 포가 또 잡으면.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잡고 포장을 부르면 안으로 들어가면 되네요. 근데 여기 먼저 와서요. 왕이 올라왔고, 여기에서 이런 수도 한번 해볼 만하죠. 차장을 부르겠다. 근데 이렇게 내려오면 되니까. 병을요, 마도 겨냥하고 포도 겨냥하지만요, 저도 마도 지켜주고 포도 지켜주니까 공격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포가 올라갔고요. 여기서 차가 와서 달라고 하면 참 좋은데 여기가 막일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공격을 하려면 한 칸 갔다가 내려와야 되죠. 그 전에 제가 수비가 되죠. 올라가고요. 이거는 대를 해야 돼요. 실전은 대를 안 했잖아요. 지금 형태는요, 이걸 잡아도요, 이렇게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잡아도 제가 이깁니다. 여기 못 오잖아요. 마달라고. 못 밀고요. 포가 있기 때문에 외통이 안 나오죠. 그리고 점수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가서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러면은 사가 없어도 차 하나로는 공격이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그냥 안 잡았고요. 이제 마가 갈 곳이 없어요. 이쪽으로 나오면 차한테 잡히고요. 이쪽으로 나오면 마한테 잡히고, 차로 잡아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도 되죠. 마가 뭐 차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고요. 뭐 공격할 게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 포장에 이제 끝나죠. 차 가서 장군의 외통 보겠다고 하면은 내려가야 되고요. 근데 마가 이렇게 오면서 그냥 마로 잡으면서요, 마무리 됩니다. 기마하고요. 마가 올라오네요.
상에 한번 가고요. 포가 이렇게 넘어서 공격을 하려고 하겠죠. 들어오고요. 여기 그냥 양득은 줄게요. 아, 양득을 안 하네요. 오, 양득을 할 줄 알았는데요. 양득을 안 했어요. 열면은 상이 잡힌다 이런 수네요. 그러면 공격을 저도 하고요. 상 올라가고. 여기 왜 왔을까요? 아, 이렇게 와서 여기 잡으려고 하나요? 여기 못 잡잖아요. 차 좀 올라갈까요? 마가 이렇게 나오는 게 조금 별론가요? 일단 마달라고 한번 가고요. 여기 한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상장이 마가 이렇게 와서요. 그냥 잡고 잡을 때 상장을 불러버리면 골치가 아프죠. 그래서 마가 나오면 이걸 못 잡고요. 한번 살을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올리는 거 있죠. 아, 사 한번 올리고요.
여기 달라고 할까요? 포가 와서 지키나요? 아, 잡고요. 달라고 가고 올릴 가능성이 있고요. 근데 올리면은 제가 여기 갔을 때 여기가 좀 비죠. 그런 거 있고. 이제 마도 올라가고요. 잡고요. 잡고요. 아, 못 부르네요, 장군을. 일단 뭐 여기 잡고요. 잡고요. 와, 점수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되니까. 한번 피해주고. 사졸이 잘 올라가야 되는데 일단은 모아주고요. 올린다. 붙인다. 실수가 나왔습니다. 와, 5점을 그냥 잡았는데도요. 제가 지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할만하죠. 졸이 4개니까요.
중포로 올게요. 내려오고 포장 바로 갈 수 있고요. 올라가고요. 마가 가고 마 가고요. 여기 잡을 수 있고요. 마장에 병이 잡힙니다. 잡고요. 한번 붙여주고요. 아, 마가 오면은 안 되겠네요. 아, 여기 들어오는 게 영 별론데요. 여기 가면요, 포가 이렇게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옆으로 못하니까 이렇게 해야 되네. 포가 넘어서 여기 못 오게 하려고 그랬는데요. 그게 안 됐네요. 포가 잡아주면 저는 더 좋은 상황입니다. 포 달라고 가고요.
포가 넘고요. 올려서 잡겠다 하면은 포가 넘고 올려서 잡겠다 그러면 내릴 때 잡고, 아, 그냥 잡으면 되죠. 이러면 이제 끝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은요, 제가 이걸 올릴 거니까요. 이렇게 와서 여기 이렇게 하겠다 이거죠. 이렇게 잡고 여기까지요. 근데 마가 오니까 마가 그냥 잡으면 돼가지고요. 이제는 역전 불가합니다. 제가 사가 하나 없지만요, 졸이 4개나 더 많아가지고 마 혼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기마였고요. 시작은 이렇게 하고, 아, 저는 여기 양득을 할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요. 근데 양득을 하면요, 여기 제가 공격하는 게 되죠. 잡으면 이렇게 잡죠. 그래서 아마 제가 공격을 하면요, 이렇게 같이 올 거예요. 포를 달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차가 가야 되니까, 차가 어디 가는 순간 이렇게 하면 되긴 하네요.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근데 양득을 안 했습니다. 상 가고요. 달라고 가고 잡고요. 아, 여기서 제가 실수했어요. 이거 잡으면요, 그러니까 포로 잡으면서 마로 차를 잡아야겠다 했는데요, 포장이라 못 잡아요. 점수 차이가 이제 5.5점이라서요. 사실 이기기는 불가능한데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말을 그냥 잡아도요, 아직도 점수 지고 있어요. 이렇게 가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부담스럽다 이거죠. 여기를 붙이면요, 여기를 잡는다 이거예요. 잡았을 때 이러면 저도 좀 할만하죠. 왜냐면 여기 쭉 올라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를 피할 때 마장에 병을 잡으면서요. 역전을 했고요. 포가 넘어간 거는 이런 수죠. 올려서 달라. 갈 곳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키러 갔는데 그냥 잡죠. 이렇게 끝이 납니다.